와라. 자, 제가 구입한 모나미 시리즈의 마지막 모나미 153 ID 샤프예요. 샤프도 색상이 한 세 종류 있는데 저는 미드나잇 색상으로 주문을 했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샤프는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1,000원짜리 샤프였는데 그것도 굉장히 좋게 잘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번에 딱 펜하고 샤프 종류를 바꾸면서 펜과 샤프의 그립감이 동일하면 조금 더 쓸 때 좋겠다, 그런 되도 않는 이상한 이유로 샤프까지 구매를 하게 됐고요. 자, 그럼 그냥 막바로 보시죠. 자, 모나미 153 ID 샤프가 나왔어요. 자, 요렇게 생겼고요. 일단 얘는 유광이에요. 기존의 모나미 ID나 모나미 블랙 같은 경우는 무광이었는데 얘는 유광이죠. 유광의 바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모나미 ID랑. 자, 모나미 ID 미드나잇은 이렇게 무광인데 얘는 유광이에요. 좀 더 색깔이 진하고요. 길이는 정확하게 똑같은데 샤프가 요 앞부분 때문에 조금 더 길어요. 이 샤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아무리 눌러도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냥 샤프심이 이렇게 나오는 방식이에요. 뭐 샤프 자체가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다만 이제 이것도 이 샤프는 저중심 설계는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전반적으로 다 무겁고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던 샤프가 요 샤프였는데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1,000원짜리 샤프랑 비교를 해보면 길이도 차이가 나고요. 무게도 훨씬 무거워요. 뭐 쓰여지는 거는 당연히 똑같죠. 샤프 심으로 쓰는 거니까. 뭐 아무튼 모나미 153 그리고 1,000원짜리 샤프. 확실히 색깔이 이쁘고요. 그립감이 일단 좋아요. 평소에 샤프보다는 펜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펜을 잡았을 때 그립과 이 샤프를 잡았을 때 그립이 일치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스탠드를 켜면 빛이 조금 더 살아서 나오죠. 어떤가요? 모나미 153 ID 샤프, 요것도 한 7,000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그냥 하나로 모나미로 싹 다 통일하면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그립감이 좋아진다는 거. 샤프든 펜이든 어떤 펜을 잡아도 그립이 똑같다는 거. 그런 장점. 그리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좀 간지? 그런 측면? 그런 게 있고요. 샤프는 뒤에 뚜껑을 열면 지우개 이렇게. 그리고 샤프 대가리 관장 해줄 수 있는 침이 달려 있고요. 이 정도로 간단하게 모나미 153 ID 샤프에 대한 리뷰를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빠, 빠, 빡.